한 명의 선수가 넘어져 있고요. 정지훈, 김연경 길게 잡고 때렸습니다. 현대건설 찬스볼. 김연경 직선 뽑아냅니다. 아, 자세가 무너졌어도 정확하게 겨냥했습니다.
볼이 좀 떨어졌거든요.
예.
어, 그 볼을 때리느라고 공 때리고 뒤로 누웠죠.
아, 다시 한번 볼까요? 아, 바로 몸이 뒤집어졌습니다. 구 대 구 쏴줍니다. 왼쪽에 루소가 있어요. 김연경 맞고 떨어집니다. 다시 한번 루소의 블로킹.
자, 어렵게 연결이 돼서 김연경 선수가 때렸지만 세 명의 블로커가 다 따라 붙었어요.
예.
김연경 선수가 조금 어, 좀 길게 길게 좀 봤으면 좋겠어요.
어,
다음 리바운드 플레이가 됐든지.
도수빈 빠르게 갑니다. 팬케이크 수비. 이번엔 어디로 보낼까요? 김나희가 직접 뛰어줬고 김연경 쏩니다. 아웃입니다. 공격 범실.
아, 밀리나요?
자, 박미희 감독의 비디오 판독을 요구합니다. 자, 김연경의 표정도 확신에 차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렇죠. 예.
확인해 보시죠. 한다면 흥국생명 이 승부를 오 세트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긴 서브 정지훈 올리고 오른쪽 브루나 백어택 공중에서 속임 동작 또 갔어요. 후위 공격 황민경 김연경 단독 가로막기 정지훈에게 막힙니다.
자, 지금은 이제 김다솔 선수가 아, 브루나 선수한테 계속 라이트 후위 공격을 시켰잖아요.
예.
득점이 안 되니까 김연경 선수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김연경 선수한테 올렸어요. 예, 동작하기가 힘들었죠.
아, 예.
정지훈 선수 블로킹 하나 땄는데 거기에서 걸렸어요.
자, 이십칠 대 이십.